안녕하세요. 강남역 1번 출구 1분 거리 김종율 아카데미 원장 김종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지투자, 그 중에서도 지구단위 계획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구단위 계획 이러면 어떤 거 떠오릅니까? <laughs> 지구단위, 뭔가 한 지구를 묶어서 그를 단위별로 개발한다, 뭐 이런 의미가 좀 용어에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지구단위 계획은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시가지다. 그러니까 용도지역이 뭐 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 같은 데다. 그런 지역일 때 뭐 철도가 개통한다든지요, 또는 뭐 고속도로 IC가 생긴다든지 그러면서 이 지역을 좀 개발을 해야 되겠는데 좀 체계적으로 하자. 그러니까 필지별로 어떤 행위 제한 완화하고 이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뭐 즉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지만 예를 들어서 주거지역으로 좀 더 개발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아파트 부지로 가능하게끔 지구단위 계획에서 이제 그런 걸 변경한다든지 그런 게 있죠. 근데 이제 그러면 지구단위 계획이 지구 토지이용 계획 확인서상에 지구단위 계획이라고 적힌 땅은 좋은 땅이냐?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죠. 왜냐하면 이런저런 계획적인 개발을 하겠다라는 뜻이 담겨 있는 거니까. 자, 그런데 아마 여러분들이 이런 이야기도 한번 들어본 적은 있을 것입니다. 그 지역은 또는 그 땅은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여 있다, 이런 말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왜 그러냐? 지구단위 계획은요, 지구단위 계획은 이제 개발을 빨리 하겠다는 말이 아니고 개발을 확실하게 하겠다. 그래서 그런 뉘앙스가 많고, 그 다음에 계획은 나라에서 세우고 개발은 민간, 땅주인 니들이 알아서 해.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대신에 니들이 개발할 때는 우리가 세운 지침에 따라야 돼. 왜냐하면 개발했을 때 전체적으로 이런 이런 조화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업이 좀 묶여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늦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용산구의 지구단위 계획에 묶여 있는 건지 지구단위 계획으로 개발이 될 예정지인지 헷갈리는 땅이 경매에 나온 사례가 있습니다. 제가 아이고 빡시다님 복습용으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때 좀 설명이 부족한 것 같아서 이 영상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물건이지 않았나 생각했는데 두 명밖에 입찰 안 했네요. 제가 틀린 걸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두 명밖에 입찰 안 했다. 그러니까 그렇게 난이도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입찰한 사람 많지 않았다. 그러나 한 3, 4년 지났을 때 이 땅값이 얼마나 하느냐를 본다면 지구단위 계획 투자가 이런 거구나 하는 것을 아마 배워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용산구 한남동 495번지에 토지 83평, 건물 63평짜리의 단독주택이 경매에 나왔습니다. 화면 보시면 요리 생긴 요렇게 생긴 단독주택입니다. 그렇게 어리번쩍한 전원주택 같은 느낌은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다소 썩음직한 주택입니다. 그런데 이 주택의 위치가 어디냐? 기가 막힙니다.
요쪽이 한남 뉴타운 하는 데잖아요. 그죠? 요쪽이 한남 뉴타운 하는 데인데 그 동편에 있는 데인데 이 지금 여기다가 만약에 고층 건물을 짓는다면 그러면 한강이 그냥 쫙 남쪽으로 보이겠죠. 굉장히 기가 막힌 동네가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한남 뉴타운이 개발되고 나면 여기 덩달아 되게 좋아지겠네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땅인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보시면 지구 단위 계획에 저촉되어 있습니다. 그죠? 지구 단위 계획구역으로 되어 있고 소로 3류 8m 미만 도로에 저촉되어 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럼 이제 보통 이런 경우에 소로 3류 이 도로는 개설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요. 지자체에서 이 도로를 개설해 준다 라기보다는 여기 개발하면서 여기서 나오는 이익으로 뭐 사실상의 그 돈이 지자체 들어갔다가 다시 도로 내는 쪽으로 쓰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될 것입니다. 지구 단위 계획은 어떻게 찾아보는 것이냐. 자, 용산구청으로 홈페이지 들어가서요. 여기 도시개발을 눌렀습니다. 도시개발을 누르면 이렇게 뜨죠. 도시재생, 또 지구단위계획구역, 도시환경정비사업, 재정비 촉진지구, 재정비 촉진지구 뉴타운이죠. 그다음 재개발, 재건축구역, 이래서 이렇게 하나씩 다 뜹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지구단위계획구역, 여기 그리고 한남 지구단위계획 있습니다. 그죠? 요걸 누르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개 파일이 있습니다만 요걸 열어봐야 되겠는데, 한남동 특별계획 지침 요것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써놨는지 읽어보고 그리고 그것 가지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는 다 봤습니다. 다 봤는데 그냥 어떻게 보는지 순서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처음부터 하는 거고요. 한남동 495번지죠. 그러면 아까 어디 갔노? 여기서 한남동 495번지를 찾는 겁니다. 자, 한남동 490, 495 여기 있죠. 495 대 있고, 초록색 똥똥똥똥이 지나가네요. 여기 아까 도로였나요? 그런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박스에다가 230, 210, 50, 36, 그 다음 점점 일어났죠. 그리고 특별계획구역 4 돼 있습니다. 자, 요거 어떻게 보는 건지 한번 볼게요. 여기 보니까 요 밑에 박스에, 여기 보니까 밑에 박스에 허용 용적률, 기준 용적률, 건폐율 돼 있죠. 그 다음에 지정 권장 용도, 불허 용도, 최고 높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 놓고 나서 다시 이걸 보니까, 용적률은요, 뭐 기본이 210, 근데 뭐 좀 잘 보인다. <laughs> 잘 보인다 말은 죄송합니다. 이런저런 뭐 인센티브를 받는다면 210, 건폐율은 50, 그 토지 면적 대비했을 때 건물이 차지하고 있는 면적 비율은 50, 그 다음 높이는 36m로 제한을 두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볼 때 높이를 36m다. 그러면 얘가 한 몇 층 정도 높이 되는 건물 같습니까? 한 7층 왔다 갔다 하는 건물 같죠? 그죠? 7층짜리다. 그럼 낮은 정도의 아파트를 짓겠구나. 왜 낮은 정도를 하냐? 이 낮아도 한강 보이거든요. 여기 한강변에서부터 높게 짓기 시작하면 뒤에 하나도 안 보이죠, 한강. 그래서 골고루 좀 보자. 니들 좀 높게 짓지 마. 이런 거죠. 이 앞에 건물은 30m 더 낮게 지어. 이런 거죠. 뒷 건물은 48층. 그 뒤에는 48m. 여기 또 55, 여기 65 이렇게 돼 있네요. 어찌되었거나 한강변 쪽에 가까울수록 좀 높이 제한을 조금 낮춰놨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는 이유가 한강 view라든지 또는 이 한남 대교에서 건널 때 뭐 전체적으로 이 지역이 조화롭게 되게끔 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블록 단위로 개발하십시오 라고 유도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특별계획구역 4, 뭐 하라는 동네냐 이러니까 공동주택 및 부대복리시설, 그러니까 아파트랑 상가만 지어라, 아파트랑 아파트 단지 내 상가만 지어라, 불허 지정용도 이외의 용도는 안 된다. 그러니까 아파트랑 아파트 단지 내 상가만 지어라 라는 특별계획구역이죠. 그러면 지자체에서는 요 블록에서 특별계획구역 전체에서 땅 주인들이 마음을 모아서 건축허가 들어온다면 그러면 이 특별계획구역 내용에 맞춰서 건축허가를 내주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 땅 주인들이 그렇게 마음이 잘 모일까요? 잘 안 되겠죠. 지구단위 계획이 그 점이 어렵습니다. 만약에 얘네들이 요만큼 해가지고 정비구역, 재개발 재건축구역으로 지정이 되었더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자 83평의 토지인데 감정가 30억이고요. 낙찰가가 25억 6천입니다. 평당 3천만 원 정도의 낙찰이 된 셈이죠. 그죠? 그러면 한남동 뉴타운에 비해서는 평당 3천만 원이면 굉장히 싼 느낌 되지 않습니까? 그죠? 아, 그렇게 보았을 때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데 여기는 재개발 재건축이 아니라 지구단위 계획구역이죠. 그러니까 민간에서 우리가 가이드 해준 대로 맞춰가지고 건축허가 들어오면 해주겠다. 즉 전체 토지를 매입해서 매입한 사람이 그걸 가지고 건축허가를 받든지 아니면 이 땅 주인들이 모두 <laughs> 마음을 모아서 건축허가를 신청하든지 둘 중에 한 개밖에 없겠죠. 그렇게 되니까 이게 내재 가치는 있고 싼 금액인 건 맞는데 이 지역에서 평당 3천만 원이다. 굉장히 메리트 있는 금액은 분명히 맞아 보입니다. 참고로 저는 답사를 안 가서 <laughs> 틀릴 수도 있는데 그래 보이는데, 그렇지만 저 지구 단위 계획에 따라서 언제 될 것이냐 그 점에 대해서는 시원하게 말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사실 저는 저 물건을 좋은 물건으로 보았습니다. 답사는 가지 않았습니다만은 저 지역에서 평당 3천만 원이다. 꽤 괜찮은 지역이고 옆에 옆에 한남뉴타운이 있기 때문에 한남뉴타운이 개발 사업이 시작이 되면 좀 더 가격이 올라갈 것이고 거래가 좀 더 거래 빈도가 올라가서 차익이 좀 나지 않겠냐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제 생각과 회원님들의 생각은 다른 거니까 입찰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어떻게 바뀔까요? 저도 한 2, 3년 지켜보고 가격 변화 추이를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구단위 계획에 대해서 한 가지 사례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그 아이고 빡시다님 정규 강의 수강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지구단위 계획 이 물건에 대해서 저 지역이 진행 중일 때 설명을 이렇게까지 하지 못했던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 영상도 한번 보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정말 뒤숭숭한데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